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9장 3절 말씀 다 찾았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맹인에게 임한 보좌예요. 맹인에게 임한 보좌. 자, 여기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에요. 맹인은 앞을 못 보는 거예요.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 자, 그런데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대. 자, 이 사람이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을까요? 눈이 안 보이고 싶어서 안 보이게 된 걸까? 아니죠. 이 사람이 원해서 이렇게 태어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좋아서 눈이 안 보이게 된 게 아니에요. 자신이 선택한 게 아니고 그냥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눈이 안 보이게, 앞이 안 보이게 태어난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먹고 살기가 힘든 거야. 그래서 어떻게 사냐면 구걸을 하면서 살았어요. 저 돈 한 푼만 주세요. 먹을 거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구걸하면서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사람이었대요. 그렇게 세상 사람들, 이렇게 사람들이 보기에 가치가 하나도 없고 쓸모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바로 이 맹인이었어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길을 가는데 이 맹인을 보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주님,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이 사람의 죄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 부모의 죄입니까? 하고 물어본 거예요. 아니, 누구의 잘못으로 이렇게 된 겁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이 사람이나 이 사람의 부모의 죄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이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시고는요, 어떤 일을 갑자기 하시냐면 진흙을, 땅에 있는 진흙을 이렇게 반죽을 해가지고 이 사람 눈에 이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바르시고는 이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로암 못에 가서 네 눈을 씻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로암이라고 하는 연못으로 가서 너의 눈을 씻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맹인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가서 실로암이라고 하는 연못에 가서 자기의 눈을 씻었어요. 진흙을 씻어낸 거죠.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고 봤더니 어떻게 됐냐면 맹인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앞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 좀 보세요. 앞이 보이게 되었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람을 보고 너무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아니, 저 사람은 날 때부터 앞이 안 보이던 그 사람이 아니야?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앞을 보게 되었지? 너무너무 놀랍고 신기해서 이 사람한테 찾아와서 막 물어봐요. 자, 당신이 어떻게 앞을 보게 되었습니까? 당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 겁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 맹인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예수라고 하는 자가 나에게 와서 내 눈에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눈을 씻으라고 해서 내가 그대로 했더니 눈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아요? 이렇게 사람들에게 막 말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믿었지만 어떤 사람은 이걸 믿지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바리새인들 앞으로 끌고 갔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도 똑같이 물어보는 거예요. 자, 네가 어떻게 하여 앞을 보게 되었느냐? 라고 물어봤더니 이 사람이 계속 똑같이 대답을 해요. 예수라고 하는 자가 내 눈을 뜨게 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때 예수님은요, 이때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맹인이었던, 앞이 안 보이던 사람의 눈을 뜨게 하는 일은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쵸? 완전 능력이 있는 일이잖아요. 그런 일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신데 할 수 있을까요? 없죠. 그래서 이 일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라고 믿을 수가 없는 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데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느냐? 바른대로 말해라. 사실대로 말하라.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맹인은 자신이 그냥 경험한 일을 계속 말했어요.
예수라고 하는 자가 와서 내 눈에 진흙을 바르고 나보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눈을 씻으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내 눈이 떠졌습니다. 제가 아는 건 그것뿐입니다. 계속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자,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이 말을 믿지 못하겠는 거예요. 계속 예수님은 죄인입니다. 예수는 죄인이야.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야. 그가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하겠느냐. 이렇게 하면서 이 맹인의 부모, 이 앞이 안 보이는 이 사람의 부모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물어봅니다. 너의 아들이 진짜 앞이 안 보였던 것이 맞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 부모가 네, 맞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면 지금은 눈이 보이는 것이 맞느냐? 대답했더니 눈이 보이는 것이 맞죠, 지금은. 그쵸? 그래서 네, 맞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누가 이런 일을 했고 어떻게 이런 일을 했는지 알고 있느냐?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부모가 벌벌 떨면서 저희는 모릅니다. 저희는 몰라요. 저 아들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부모가 떠는 이유가 있어요. 무서워서 벌벌 떨었거든요. 근데 무서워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뭐가 이유가 있냐면 이때 유대인들에게는 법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 이 유대교에서 쫓겨나게 하는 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렇다면 예수님이 행하셨다고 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예수님이 이 일을 했다는 걸 알고 있지만 이 부모가 차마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자기들이 쫓겨날까 봐 무서워서 말을 하지 못했어요. 저는 모릅니다. 저희는 모릅니다. 아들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하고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 바리새인들이 다시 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묻겠다. 너의 눈을 뜨게 한 자가 누구냐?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맹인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미 저는 대답을 다 했고 저의 대답을 다 들으셨지 않습니까? 왜 믿지 않으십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이미 예수님이 했다고 다 대답을 했죠. 그쵸? 이 사람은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 말을 믿지 않고 계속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누가 했느냐? 누가 했느냐? 누가 했느냐? 그래서 맹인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시라면 도대체 이런 일을 어떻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제 눈을 뜨게 하신 분은 예수님이 맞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화가 머리끝까지 나가지고 이 맹인을 쫓아내요. 쫓아내요. 그런데 쫓겨난 이 맹인이었던 이 사람에게 누가 찾아오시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맹인에게 물어보세요. 네가 예수를 믿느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랬더니 이 맹인은 눈이 안 보일 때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눈을 뜨고서 예수님을 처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처음에. 그래서 네, 제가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누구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냐면 네가 믿고자 하는 예수가 바로 나다 라고 대답하셨어요. 결국에 이렇게 바리새인의 무서운 질문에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계속 고백하고 선포했던 맹인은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해요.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우리가 고백해야 할 단 한 가지는 뭐죠?
예수 그리스도.
그쵸. 예수님이 바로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시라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요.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단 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요. 우리는 이 사실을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고 선포, 크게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때 복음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자, 이 시대에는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었고요. 또 지금은 어떤 사람들이든 복음을 방해하는 사람들 반드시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유대인과 바리새인이 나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복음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복음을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해요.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이 복음을 막은 것이 아니라 유대인과 바리새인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이 마음을 조종하고 이 마음의 틈을 파고드는 복음을 방해하는 사단이라는 존재가 항상 있음을 까먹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벌벌 떨면서 도망가는 단 한 가지 방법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맹인이 어느 곳에서 어떤 상황에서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전 세계 237개 나라에 복음을 전달하고 237개 나라를 살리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해야 하는 것은 뭐라고요? 뭐를 고백하라고?
예수 그리스도.
네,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고백하는 렘넌트들 되세요. 알겠죠?
아멘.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선. 기도는 우리 하나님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맹인이었던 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날마다 고백하고 선포하였던 것처럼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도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선포하고 고백하는 멋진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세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